안녕, 송쌤입니다. 이번 시간엔 각 이등분선 작도를 배우자. 아, 쉬워요. 우리가 배우는 작도가 다 쉽습니다. 별로 어려운 게 없어. 자, 그럼 얘도 이제 어떻게 가냐면 기본적으로 알고 있을 거는 말이야. 원 세 개 그린다야. 우리 수선 작도 할 때도 원 세 개 그렸지? 이렇게 해놓고 뭐 점이 여기 있을 때, 아니면 뭐 밖에 있든 안에 있든 똑같지? 그래서 원 세 개 그렸지? 한 번 그리고, 그치? 요거는 이제 자기 마음대로. 그 다음에 이제 그 뒤에는 두 개는 같은 간격으로, 요거는 요렇게 원 한 번 그리고, 여기서 한 번 원 한 번 이렇게 그려서 이렇게 원 세 개 그렸어요. 첫 번째는 자기 마음대로, 뒤에 있는 두 개의 원은 같은 간격으로. 똑같습니다. 어떻게 하냐면 여기에서 원 하나 대충 자기 마음대로 그려. 그 다음 콤파스 오므락조므락 오므락조므락 자기 마음대로 해도 돼. 단 뒤에 있는 두 개의 원은 같은 간격으로 가야 되는데, 여기 점 나왔지? 그쵸? 여기 점 하나 찍혔습니다. 여기에다가 콕 집어서 하나 찍고, 그럼 요거랑 똑같은 간격으로 이번엔 요쪽에서 한번 이렇게 딱 그어. 그럼 교점이 나오거든. 여기를 내가 이렇게 이어주면, 어이쿠, 빗나갔네요. 자, 이렇게 이어주면 여기랑 여기랑 각도가 완전히 똑같아. 그래서 각을 이등분했다. 요 파란 선을 각 이등분선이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끝났어. 어, 쉽지? 원 세 개. 처음에 내 맘대로 하나, 그 다음 뒤에는 두 개는 같은 간격으로 여기랑 여기에서 이어주면 똑같은 각으로 딱 절반으로 쪼개진다. 각이등분선의 작도가 끝났습니다. 단 선생님이 여기서 주의할 거 하나 알려주면, 낚시가 이제 들어가는데 시험 문제 내용 말이에요. 자, 선생님이 일부러 점 X랑 점 Y를 이렇게 삐뚤어 그렸습니다. 삐뚤게. 그지? 근데 보통 이제 책, 어? 문제집 책을 보거나 아니면 시험 문제에서 이제 문제 낼 때 얼추 비슷하게 X랑 Y를 여기다 이렇게 찍어요. 이렇게 말이야. 그리고 물어본단 말이지. 다음 중 옳은 것을 고르세요. 아니면 뭐 틀린 것을 고르세요 할 때 선분 오엑스의 길이랑 선분 오와이의 길이가 같다라는 항목이 나온다고. 자, 이거 틀린 얘기야. 틀린 얘기. 우리는 지금 각이등분선, 일단 각만 주어져 있으면 돼. 그지? X가 여기가 아니라, 어이쿠야, 분별 떨어졌네요. 자, X가 여기에 찍혀있고, 선생님이 여기 마치 그린 것처럼 말이야. 그 다음에 Y가 여기에 있다고 해서 이 각이 다른 각이 되는 건 아니야. 똑같은 각이야. 그치? 점을 X의 점과 Y의 점을 어디다 찍든지 간에 이 각은 유지가 된다고. 그렇기 때문에 이 둘의 길이가 같다는 건 틀린 얘기야.
본인이 원하면 진짜 같은 길이가 되게끔 찍고도 상관이 없고, 아니면 선생님이 지금 일부러 삐뚤어 그린 것처럼 X랑 Y를 전혀 생뚱맞게 찍어도 전혀 상관이 없는 거야. 그러니까 둘의 길이가 같다는 얘기는 틀린 얘기야. 됐나요? 자, 같게 찍을 수도 있다는 얘기지 항상 같다는 얘기는 아니라고. 이해됐니? 그래서 선생님이 일부러 X랑 Y를 엉뚱한 데 찍었습니다. 이 낚시에 걸리지 말라고. 이 낚시에 걸리지 말라고. 학교 시험 문제 진짜 이렇게 나와요. 정 선생님처럼 이렇게 친절하게 X, Y 이렇게 삐뚤어 그려주는 애는 없어. 진짜 같은 길이만큼 이렇게 딱 눈에 보이게끔 이렇게 찍어요. 이렇게. 그리고 이렇게 물어본다고. 그러면 낼름 어 같아 보이잖아 대충. <laughs> 이렇게 동그랗게 치고 넘어간단 말이야. 절대로 그러지 마. 낚시야. 아주 상콤한 낚시지, 그지? 잘 걸려, 애들이. 상당히 많이 걸려. 우리는 그러지 맙시다. 수공쌤의 제자들은 절대로 이런 유치한 낚시에 걸려서는 안 되겠다. 됐죠? 자, 주의할 내용 하나 얘기해줬습니다. 자, 그 다음 각이등분선이라 하면 반드시 외워야 할 게 있어. 우리 수직이등분선에서 뭐라 그랬어? 선분이 에이비가 주어지면 말이야. 이게 수직이등분선이다. 이렇게. 자, 그러면 점 A와 점 B로부터 항상 거리가 같다. 이렇게. 그지? 어디를 찍더라도 거리가 항상 같다. 그랬어. 그래서 수직이등분선 하면 두 점. 두 점으로부터 같은 거리 하면 수직이등분선. 마찬가지의 내용이 들어가는데 여기서 뭐가 들어가냐면 두 변으로부터의 거리야. 두 변으로부터의 거리. 뭐 두 변 대신에 두 직선도 괜찮습니다. 두 반직선도 괜찮고 하여튼간에 두 선, 두 직선으로부터의 거리가 같다는 뜻이야. 뭔 얘기냐면 각이등분선 위에 있는 아무 데서나 점을 하나 찍어. 자, 그러면 이 점과 이 직선의 거리, 자, 점과 직선의 거리는 어떻게 그어? 수선 꽂지? 수선을 꽂아서 요 길이만큼이 이 점과 직선까지의 거리야. 마찬가지로 여기서 수선을 이렇게 내가 그어주면 요 거리만큼이 요 점과 직선 사이의 거리가 되는 거지? 그러면 저쪽과 이쪽을 같이 이렇게 합니다. 그러면 <laughs> 선생님의 그림은 약간 길이가 다르지만 실제로는 각이등분선을 콤파스를 가지고 정성스럽게 잘 그리면 여기랑 여기가 길이가 항상 같아. 여기뿐만이 아니라 각이등분선 위에 있는 그 어떤 점이 됐든지 간에 양쪽에다가 수선을 갖다 꽂으면 이 길이는 항상 같아.
됐나요? 한 번 더 아무 데서나 점 찍어서 수선을 내리 꽂으면 그 길이는 항상 같다 이거야. 됐니? 우리가 외워야 될 거 뭐야? 각 이등분선에서는 반드시 기억이 돼야 될 성질, 뭐가 튀어나온다? 두 변이 나온다. 물론 뭐 변도 좋고 직선도 좋고 반직선도 좋고 뭐 선분도 좋고 하여튼간에 각이등분선 하면 두 변, 두 변으로부터 같은 거리 하면 각이등분선이다 이거야. 됐니? 그래서 이게 세트로 외워야 돼. 세트로. 선분, 어, 선분에서 선분의 뭐니? 수직이등분선, 수직이등분선. 선분의 수직이등분선에서 그럼 뭐가 떠오른다? 두 점이 떠오른다. 수직이등분선, 두 점으로부터 같은 거리, 두 점으로 같은 거리, 수직이등분선. 각이등분선, 두 변으로부터 같은 거리, 두 변으로부터 같은 거리, 각이등분선을 세트로 외워서 반사적으로 툭툭 튀어나와야 돼. 알겠죠? 두 점, 수직이등분선. 두 변, 각이등분선. 반드시 암기 바랍니다. 자, 작도 그 자체는 되게 쉬웠어. 원 세 개 그리는데 첫 번째 건 내 맘대로. 그 다음에 이제 콤파스 오물락조물락 해서 뒤에 각 점 두 군데에서 원을 똑같은 크기만큼, 그치? 한번 긋고, 그 다음 한번 그었으면 그거랑 똑같은 간격으로 이쪽으로 가서 이렇게 한번 긋고 이어주면 각이등분선이다. 자, 이렇게 해서 각이등분선 작도도 끝났습니다. 다음 시간엔 구십 도를 삼 등분 하는 작도를 배우도록 하자.